바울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사도 바울은 고백하기를 내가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왜냐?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은혜를 받으면 자신의 죄를 깨닫게 되고 다 겸손해지는 것이. 여러분, 낙심하고 자살하는 사람 가끔 있지요. 자살, 요새는 자살이란 단어를 잘 안 쓰고 극단적인 선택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 극단적인 선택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여러분, 이런 사람은 여러분 교통사고보다 암으로 죽는 사람보다 여러분 자살하는 사람이 더 많다는 거 아니겠어요? 왜 그렇습니까? 이 사람은요, 나는 부족하지 않은데, 나는 잘못한 것이 없는데 나에게 왜 이런 일을 당하지? 나에게 왜 이런 힘든 일이 생기지? 이런 교만한 생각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어느 집사님이 사업을 하다가 사업에 완전히 실패했어요. 부도가 났어요. 집이 다 경매로 넘어가 버렸어요. 그래서 야, 도대체 내가 살 수 없다. 이 나이에 사업이 완전히 실패해 버렸으니 내가 어떻게 저 자식을 먹여 살리고 살까? 이래서 아파트 옥상에 올라갔어요. 왜 올라갔겠어요? 자살하려고 올라갔어요. 그래서 아파트 옥상에서 밑을 쫙 내려다 보니까, 야, 내가 저기 떨어지면 머리통이 깨지고 갈비가 다 부러지고 팔다리가 으스러지겠지. 야, 너무 아프겠지 하고서 망설이고 있는데 마음속에 음성이 들리는데, 너는 인생 중에 돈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느냐? 너는 인생 중에 그 돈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느냐? 이런 음성이 심령에 들리더라는 거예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돈보다 마누라가 중요하고 돈보다 자식이 중요하고 돈보다 얼마나 중요한 것이 많은지. 그래서 하나님, 그래도 제가 명색이 집사인데, 제가 명색이 집사인데 이렇게 어떻게 제가 돈보다 이 목숨이 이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겠습니까? 이야기를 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돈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옥상에 올라갔는데 옥상에 올라가 봤더니 그게 아니더라. 그래서 옥상에서 내려온 거예요.